이용한 더빙 검증 타임 레디 액션.
규칙 제4조 절대로 징징대지 않는다. 눈은 앞을 보고 그리고 언제나 어느 때나 절대 절대로 딴 데로 새지 않는다.
진짜 꽥꽥거리네.
아, 그럼 넌 삐약삐약이냐?
짜증나.
에이, 반사다.
그럼 난 무지개 반사 퇴퇴퇴.
와. 아니 진짜 일단 박수.
잘하죠.
전문 성우의 목소리가 나왔어요.
정말요?
네.
요즘에 그 핵인싸 말로 그 은쟁반에 옥구슬 굴러간다 이런 말이.
아니, 지금 찰떡 가지고 지금 복사하시는 거예요?
맞아 떨어져.
진짜 바로 나 처음 요즘에 나오잖아요.
그 핵인싸 테스트 예. 무슨 쟁반에 무슨 구슬이냐가 나오거든요.
아, 정말 핵인싸 되기 어렵네요.
저희 연예가 중계 안에서는 거의 전설처럼 남아있는 게 그 옛날에 현무는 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. 회식 자리에서도.
제가 첫 예능을 연예가 중계 리포터로 시작했거든요.
자, 여러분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요.
와, 풋풋하다.
아이고. 지금
와, 매력 있어.
저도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무 많이 발랐어요.
곤란한 질문들 있잖아요. 잘할 수 있는 노하우.
기분 나빠하는 듯한 표정을 보이면 바로 접어버려야 돼요.
네네. 아.
제가 예전에 배우들한테 실수를 많이 했어요.
네네네.
의남매를 한번 맺어볼까요? 어떨까요?
굉장히 난감해하죠.
일 있으면 제가 나와도 괜찮으시겠어요?
네, 네. 좋아요. 네.
제가 좋아요?
네.
아! 기억나시죠?
재밌자고 한 얘기였는데 네. 그렇게 끝까지 물고 늘어지네. 집요한 놈이네.
PD가 이제 원하는 질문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이렇게 곤란한 질문.
네네네. 그쵸.
툭 던져요.
네.
그럼 약간 이맛살이 찌푸러지거나 눈이 흔들리거나 그러면 그만둬야 되고 PD도 더 이상 바라질 않아요.
네.
근데 전 끝까지 갔어요. 옆에 있잖아요. 이러면 숨소리가 거칠어지는 게 느껴져요.
네.
이러면 하지 말란 얘기예요. 그러면 이제 딴 질문.
제가 힘들 때 고민 많을 때 제 옆에서 항상 제 고충을 들어주는 전현무 씨와 이 기쁨을 함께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희도 질문 드립니다.
현무 씨의 그 러브 스토리가 어떻게 돼가는지.
아, 러브 스토리요?
네.
뭐 저희는 뭐 알아서 잘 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
알아서.
자, 이럴 땐 바로 다음 질문 해야겠죠?
2019년 황금 돼지띠의 새해를 맞았습니다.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?
저는 쭉 이런 생각밖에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이 구스베이비 박스오피스 1위 10주째 1위 뭐 이런 거가 전 진짜.
개그맨이에요. 말씀하실 때 여기 지방방송이 많아서.
네.
지방방송도 진짜 오랜만에.
진짜 오랜만에.
오, 저 이제 초등학교
인싸가 되고 싶어요.
예, 지방방송 꺼라.
그래.
말씀하신다.
2019년 구스베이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대박 나세요.